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자치구별 서울의 행정구역을 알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지금 그러면 우리 한번 구를 좀 살펴볼까요?
그렇긴 하죠. 네.
강남과 강북, 강. 강은 어떤 강으로 나눠져 있죠, 지금?
요거.
그 이름이 뭐예요? 무슨 강이에요?
한강.
아, 그렇죠. 한강이죠. 그래서 한강의 남쪽은
남한?
강남과 강북으로 나뉜다고 얘기를 했었죠.
아! 아.
그죠? 강남과 강북으로 나눠요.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어디가 제일 많은 확진자들이 있는지 지금 볼까요?
아, 동대문구요. 여기 동대문.
그러네요. 동대문구는 왜 동대문구라고 불렀을까요?
동대문구니까. 아, 동대문이 있어서?
아, 그럴까요? 그거 좀 알아봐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왜 중구는 중구일까요?
가운데여서.
아, 가운데. 그러네요. 서울에서 가운데 있으니까 중구. 그렇다면 성동구는 어때요?
성동구가 뭐지?
여기 성동구, 동대문구 아래 성동구, 강동구.
강동구? 어, 뭐지? 뭐지?
자, 동자가 들어가 있어요. 둘 다 동동.
동쪽.
아, 그러네요. 강동구가 동쪽에 있다면 저기 서쪽에 있는 건 뭐죠?
아, 서초구? 아닌데. 아, 강서구.
그죠? 강서구와 강동구 이름 양쪽 보이시죠?
아, 아, 강서구, 강남구, 강북구는 어디? 강북구, 그 다음에는 중구.
그러니까 동서남북에 대해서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이게 동, 이게 서, 이게 남, 이게 북 해가지고 강동구, 강서구, 강남구, 강북구.
아, 네.
이해가 가네, 이제. 오, 좀 느낌이 오긴 하네.
이해가 가는군요. 네.
오, 재밌긴 한데.
그렇죠. 그러면서, 네. 그리고 왜 서대문구, 동대문구? 오!
얘는 동서남북?
아까 동쪽이라고 그랬죠? 동쪽.
동대문구, 서대문구, 동쪽에 있는 거, 서쪽.
동동, 동대문을 열어라.
열어라, 허이, 남대문을 남대문 어디 있어요?
남남, 남대문을 열어라. 아, 남대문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한번 발로 뛰어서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없는, 아, 그렇긴 하네.
남대문이 어디 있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동대문은 동대문구에 있을까요?
설마?
서대문이 서대문구에 있을까요?
어? 설마 아닌가?
아, 설마 그럴까?
아,
아닌가? 아, 남산, 아, 서울타워. 서울타워는 어디에 있을까요?
서울타워 어디지?
가운데 있을까요?
중구? 중구에 딱 서 있으면 멋있나?
아,
아닌데. 뭔가 조금 특정할 것 같아.
이런 걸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막연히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찾아가서 알아봐야 된다는 사실. 여기까지.